Hi everyone. Welcome to my site. 오늘부터 어, 영어의 문법을 가지고 영어의 문법에 대해서 우리 한국 우리나라의 그 교육 시스템에서는 어쩔 수 없이 문법에 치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왜? 점수를 잘 받아야 하니까요. 자, 오늘부터 저랑 같이 영어 문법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수학을 할 때나 아니면 어떤 물리의 공식을 풀고 할 때 어떤 틀이 있습니다. 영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영어도. 단지 이제 가장 처음에 그것을 접할 때, 어? 왜 한글 순서하고 영어 순서가 다를까? 가장 먼저 이제 영어를 접근할 때, 예. 그래서 그러한 처음에 우리, 아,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순서가 왜 그렇게 됐는가서부터 해서 아주 기초적인 그러한 부분서부터 차곡차곡, 예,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강의는 일 단계에서부터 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구분이 될 것이고요. 지금 일 단계, 오늘부터 하는 이것은 대상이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해서, 예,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대략 초등학교, 어, 예비 중학교 일 학년, 예비 중학교 일 학년까지가 일 단계를 이렇게 하도록 하고, 이 단계, 이 단계에서는 이제, 예, 중학교, 중학교 삼 학년까지의 단계를 하고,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예, 수능을 앞둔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그러한 문법 수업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대략 그러면 몇, 어, 몇 개의 강의가 진행되는가, 그것은 이제 진행을 하면서 실제 저의 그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공부하신 분들이 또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그것을 또 반복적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예, 횟수가 늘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그, 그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진행되는 걸 보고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어, 이 강의는 그래서 강의의 단계는 이렇다라고 하는 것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러면 이것은 언제 언제 보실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시청하실 수 있는 시간은 매주 금요일, 매주 금요일.
Every Friday, every Friday. 예. 그래서 매주 금요일 날 보실 수가 있고요. 한 번 할 때마다 시간은 대략 십오 분 정도가 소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하는 이 단계는 어머니, 어, 초등학교 삼 학년서부터 이제 영어 교육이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그것을 어머니들께서 한번 들어보시고 자녀들 영어 교육을 같이 해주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첫 강의가 시작되는 날인데, 오늘은 주로 이제 어떤 내용을 할 것이냐면은, 예, 먼저 이제 영어의 어순, 왜 문장이 그렇게 됐는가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 어순에 따라서, 어순에 따라서, 어순에 따라서, 그러면 어떤 식으로 그것을 한글을 영어에 대입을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포괄적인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어, 오늘이 자, 일 강 first time입니다. 퍼스트 클래스가 됐는데, 자, 오늘 일 강에서는 자, 어떻게 하면 영어를, 예, 영어란 what, what's English 이렇게 되겠죠. 예. 자, 우선 먼저 우리는, 어, 많은 그 수업을, 영문법, 어, 수업을 들었지만 비동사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많은 경우가 비동사부터 많이 시작하고, 또는 아니면 이제 명사부터 이렇게 품사부터 이렇게 들어오는데, 자, 영어란 것이 그러면 과연 무엇이냐, 어떤 것이냐. 가장 간단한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자, 이 표현을 영어로 옮겨주세요 그러면은 아마 저희 나라 국민의 엄청난 그 많은 분들이 이것을 영어로 옮기실 거예요. 그래서 자, 영어로, 영어로 옮기세요 그러면 다 해요. 예. 물론 이제 정확하게 쓰지 못하시는 분도 있겠죠. 예. 나는 I가 되고, 자, 사랑한다, I love you, 이렇게는 다 쓰세요. 예. 이렇게는 쓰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제가 예를 들어 이렇게 써놓습니다. 나는, 나는, 어, 어제, 나는 어제, 어, 탐과, 나는 어제 탐과, 어, 뭐 저녁을 먹었다.
자, 한번 영어를 한번 써보시죠. 제가 학생들한테 누누이 강조하지만 회화가 별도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저희도 우리 한글을 쓸 때 주어 빼고 필요할 때 몇 시에 먹었어? 어? 두 시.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영어도. 그러나 우리가 전체적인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는가를 먼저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만 그것을 생략할 수 있다. 그리고 실제 그네들의 생활 속에 들어가면 저희 요즘 줄임말들을 많이 쓰는 것처럼 또 그네들만의 어떠한 문화, 어, 언어를 사용하는 데 따라서 그 문화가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래서 그런 요소들이 예, 좀 다를 수는 있다. 그러나 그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 자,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그러면 요거까지는 합니다. 나는 I. 자, 저희가 이렇게 동사가 먼저 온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어, 어려서부터 저희가 이제 영어를 어, 시작을 하고 했었지만 이것은 다 아는 사실이다. 자, 이것을 한번 만들어 보시죠. 이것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영어를. 자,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예, 공식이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지금 I가 내려온 이유는 은는이가 우리 한글에 예, 흔히 얘기하는 주어, 주격, 인칭 대명사가 문장 속으로 들어가면 이것이 나는, 예, 는이라고 하는 어미가 같이 딸려오죠. 나는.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자, 나는. 두 번째, 먹었다. 이렇게 됩니다. 먹었다, 먹었다. 우선 단어만 한번 그 밑에다 다 적어놓고 나서 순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먹었다. 자, 동사예요. 다로 끝나는 것들은 다 동사가 됩니다. 다 동사가 된다. 다 동사가 된다. 그럼 이것은 순서가 두 번째다. 동사를 왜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그러면 동사를 보면은 무엇을 써야 될까요? 어떤 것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동사, verb에 대해서. 자, 동사는 무엇을 나타내 주냐 하면 두 가지를 나타내 주죠. 한 가지는 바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냐, 과거냐, 미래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모든 언어, 모든 언어에서는 동사를 보면 그것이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을.
네, 두 번째는 역시 단순히 그냥 하나만 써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요. 이거 그냥 끝나죠. Love. 시간이 언제죠? Love. 예, 현재죠. 만약에 여기 이것이 이런 식으로 써 있어요. Love가 아니고 이것이 love 뒤에다 d를 붙였어요. Loved가 된 경우는 과거가 될 것이고, 자, 이 앞에 will을 붙이게 되면 will 붙이게 되면 I'll love you에서 I'll love you에서 미래가 되죠. 즉 will이라고 하는 것은 will, will은 미래를 나타내주는 조동사죠. 동사를 원래 뜻을 갖고 있는 원래 뜻을 갖고 있는 요 love라는 동사를 도와주죠. 그래서 helping verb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까지는 지금은 얘기하지 말죠. 자, 아무튼 동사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럼 먹었다 그랬어요. 자, 이것은 과거예요. 과거. 이거 하나만 있는 거죠. 예. 단지 종류를 딱 보니까 이것은 아, 뭐가 돼요? 이제 오늘은 첫 시간에 영어가 과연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려요. 이 어, 두 번째 강에서부터 이제 예, 새로운 것들이 하나하나 예, 주격 인칭 대명사부터 해서 쭉 진행이 될 거고요. 자, 불규칙이에요. 그럼 머릿속에서 벌써 나와야 돼요. eat의 불규칙, eat이, eat이라고 하는 이 동사 원형이, 즉, 자, 원형이에요. 원형. 먹다. 한글을 먼저 써볼까요? 요거의 현재형은 어떻게 되죠? 현재가 먹다. 요거죠. 먹다. 자, 영어에서는 어떻게 돼요? eat이 되고요. 삼 인칭 단수에, 단수에 대한 eats를 이렇게 쓰죠. 지금 이건 모르셔도 돼요. 어차피 다 같이 수업을 할 거예요. 대략 이제, 아, 영어라는 게 어떤 것이다 라고 하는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자, 과거가 됐어요. 과거가 되면 이것은 하나만 이렇게 되죠. ate, ate. 예. 즉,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우리 한글, 먹었다라고 하는 이것 하나 가지고도, 어, 이렇게 접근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평소에 이런 것이 트레이닝이 돼야 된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서 이제, 예, 동사 먹었다 과거가 이렇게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세 번째로. 은는이가 여러분들 보시면요, 우리가 수많은 그 영문법 책을 보, 보게 되면 주격인칭 대명사라고 해서 I, you 쭉 적어요. 적어놔서 여기다 은, 는, 이, 가 이것을 이렇게 적어놔요. 예. 지금 뭐냐? 이런 어미들이 문장 구성을 이루는 데서 어떤 역할을 한, 해준다라고 하는 것을 암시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은 여기서 첫 번째 나는 먹었다 이 동사, 세 번째 오는 것은 을를이에요. 을를. 예. 목적어라고 하는 거죠. 을를. 자, 이제는 끝났어요. 문장이. 나는 먹었다 저녁을. 예. 자, 그런데 어제하고 탐과 이렇게 있어요. 이것은 사실 없어도 되겠죠. 예. 얘네들은 이렇게 문장에 어제하고 탐과라고 하는 이 표현이 들어옴으로써 문장이 좀 풍성해졌죠. 문장, 예, 내용이 구체화됐죠. 예. 그리고 얘네들 보세요. 얘네들이 어제 먹었다, 탐과 먹었다. 결국은 동사, 동사 쪽으로 다 자연스럽게 연관이 되죠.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이 되면서 같이 해야겠지만 결국은 부사들이죠. 부사. 이것이 두 개 이상이 모이게 되면 이제 부사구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제라고 하는 녀석은 시간이 되고 탐과는 방법이 되죠. 방법. 자, 그럼 우선 먼저 한번 적어볼까요? 자, 시간 어떻게 되죠? 어제 yesterday 이렇게 되겠죠? yesterday, yesterday. 방법 누구누구와 함께 with Tom. 이거 왜 대문자로 쓰죠? 예, Tom을 외국 사람이니까 대문자로 써요. <laughs> 예, 이 세상에 하나죠. 고유명사라고 하는 거죠. 예, 고유명사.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번에 빨간색으로 한번 써보죠. 나는 먹었다. I ate. 뭘 먹었다? 저녁을. I ate dinner. 아, dinner를 안 썼, 안 썼군요, 여기에. 저녁을. 예. 영어로 dinner가 빠졌어요. Dinner가. Dinner가. I ate dinner. 예. With. 자, 여기 방법이 내려오고요. With time. 그 다음에 시간, yesterday. 예. 제가 이걸 왜 첫 시간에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어, 저희 한글이, 한글이 워낙 그 구체화되어 있는 그런 언어다, 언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를 하시던 일어를, 일본어를 하시던 스페인어를 하시던 그 어떤 외국어를 하시더라도 금방 접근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근데 거기에는 이제 하나의 공식이 있어요. 지금처럼, 예, 은는이가 두 번째는, 자, 영어의 경우는 동사가 두 번째로 오니까 두 번째로 그냥 갖다 놓으면 되죠. 예. 남은, 그 다음에는 을를, 그 다음에는, 예, 장소, 방법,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 영어라는 것도 어떠한 틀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첫 시간에 여러분들께 두 가지 예문을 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그 영문법을 별도로 다시 유튜브에다가 게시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시간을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은 어떻게 하면 점수를 잘 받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예, 어떻게 하면. 그러면 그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문법이 차지하는 비중은 굉장히 크다. 음. 그러면 그 문법을 어떤 식으로 소화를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 교실에서 수십 년 동안 제가 강의를 해오면서 학생들이 갖고 있는 아주 그 뭐랄까요. 아, 이게 좀, 어? 뚫어졌으면 좋을 텐데 라는 그런 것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참 많았어요. 예. 그래서 그런 학생들하고 그런 학생들이 갖고 있는 막히는 곳이 어떤, 어, 어, 어느 곳인가 뚫어주고 또 뚫고 나면 조금 더 오르막길이 있을 땐 그걸 또, 어, 타고 넘어가는 그런 방법을, 예, 같이 공부하면서 일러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학생들이 갖고 있는, 어, 그 학생들이 영어에 굉장히 자신감을 갖게 되고 또 영어란 과목을 처음에는 멀리했지만 먼저 찾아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사실은 고민을 <laughs> 많이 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것을, 어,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접근을 시킬까 하다가, 예, 유튜브가 가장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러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된 겁니다. 자, 오늘 영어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쭉 말씀드렸어요. 자, 다음 이 강에서는, 이 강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가 무엇이다라고 하는, 영어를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흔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인칭대명사, 이 인칭대명사 이것들이 어떻게 문장 속으로 들어갈 것이냐, 어떻게 문장과 연관을 지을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네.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수능에서, 수능에서 영어 일 등급을 맞고 또 토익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토익을, 토익에서 구백구십 점 만점에서 구백 점 이상의 고득점을 하게 되고, 또 공무원 시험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역시 합격의 길을 영어 과목에 한해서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금요일 날 이 강에서 세컨 클래스에서 만나보도록 하시죠. 예. Goodbye. Bye.